야, 우리가 왜 만났다만 하면 날씨가 이 지경이냐?
<laughs> 그러게요.
어?
아까 아침에 비 왔잖아요, 약간요.
아, 나 비 온 거는 못 봤는데
저도 오늘 하루 종일 전국에 비 온다 하더니 저희 집에서는 좀 한두 방울 떨어지다가 차만 더럽히고 끝이더라고요. 제가 아까 형 차 닦아드렸잖아요. 싹 깨끗하게.
돈 달라고 그랬잖아.
제가요? 제가 형 차를 닦아주고 무슨 돈을 달라 그래요.
<laughs> 야, 니가 돈 안 준다고 여기 안 닦은 거 아니야. <laughs> 니가 여기 얼룩진 거 니가.
어디를요? 아니 제가 무슨 뭐 형한테 뭐 100만 원 달라고 했어요? 1000만 원 달라고 했어요? 10만 원 달라고 그랬지. 이거 닦아주고.
아니, 세차를 한 것도 아니고 니가 이거 문 대놓고 니가 돈 달라고 그러더니 어? 아이씨 안 주니까 그만 닦아야겠다 그러고. 야, 저 뭐냐, 참새냐 지금 쟤네들?
오, 참새 같은데요? 오야.
야, 뭐야 쟤네들. 야, 뭐 건달들이야?
어머, 와, 엄청.
왜 이렇게 몰려댕겨? 야, 너 옛날에 운전 연습을 어디서 했냐?
운전 연습이요?
어.
연습이요?
아니, 와인딩 연습 같은 거 안 했어? 넌 그런 거 안 했어?
그런 연습은 저는 그때는 강동 쪽이었잖아요.
어.
제가 직장이 강동 쪽이어서 저는 거기 저기 어디야?
모르지 나는. 아, 어.
거기 어디야?
뭐 말을 못해.
아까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야, 그렇지 않아도 우리 이거 채널 재미없다고 그러는데 네가 그런 식으로 말을 안 하면 더 재미가 없어져. 쟤.
자르면 되죠. 자르면 돼. 말 잘하는 것처럼.
누가 자르긴 우린 자르고 붙이고 이런 거 못해. 너 알잖아. 우리가 누가 편집해준 사람 있어, 누가 있어. 우린 자르고 붙이는 거 못해, 그런 거. 형은 이제 형이 고등학교 때부터 차를 갖고 다녔잖아. 아, 뭐 갖고 다닌 건 아니지만 차를 맨날 째벼 탔잖아.
그쵸.
이제 맨날 아버지 차를 째벼 갖고 나와서 연습을 한 게 남산이야.
저도. 저도 남산 많이 왔었죠.
남산에서 이제 그때는 참 진짜 차도 디스크 브레이크도 아니었어.
형 남산 갈 때 그거 아니에요? 그 결혼 기념일로 남산 한 바퀴 도는 게 그거 신혼여행인 거. 예.
에이, 진짜 장난이야, 이 양반. 내가 무슨 저 신성일 엄앵란이냐.
아닌가?
신성일 엄앵란도 남산 돌았을까?
그때 같은데. 그 남산 한 바퀴 돌면 신혼여행이라고 형 그때 운전 연습한 거 아니에요?
남산에서 이제 와인딩 연습을 했어, 나는. 그때는 차도 진짜 드럼 브레이크 있던 시절이야.
아,
야, 우리 오래간만에 남산 왔다. 사실 우리가
형 여기서부터는 풀악셀이에요 원래.
옛날 얘기한다 진짜.
풀악셀을 왼쪽 끝으로 붙여서 던져야죠.
아, 옛날에 그러던 곳인데 진짜 여기가. 아, 난 이 남산 그러면 난 본능적으로 질주를 하게 되더라고, 여기는.
여기는 그렇게 되죠.
왜냐, 어려서 내가 여기서 이제 와인딩 연습을 했으니까 내가.
여기는 한국판 이니셜 D를 찍죠.
그렇지.
한국어 이리저리.
여기 또 여기 역뱅킹도 있고.
필립스.
이 자동차 좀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남산의 전설들 다 알지 않나?
<laughs> 남산을 많이 다녔죠, 다들.
어? 그지 않나? 우리 이 지금 이거 영상 보는 사람들도 옛날에 남산 좀 달려주던 사람들도 있을걸?
필립스도 달리는 사람들만
어?
그렇겠죠.
아, 우리 영상은 안 보나?
<clears throat> 보죠.
우리 영상 볼까?
보면서 제 많이 여기 남산 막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참 재밌어요.
추억이 어린 곳이다. 추억이 어린 곳이야 진짜.
재밌었죠 여기 진짜.
참.
여기 또 거기 그 여기 누나들이랑 형들이랑 또 이렇게 쫙 서 있었잖아요 또.
새끼들? 응. 아니 먼저 번에 한 번은 여기를 같이 용구랑 같이 이제 지나가는데, 아, 어떤 년이 젖가슴을 이렇게 확 꺼내는 거야.
어, 응, 응.
깜짝 놀랬잖아 내가 가다가. 그래갖고 차를 세웠잖아 급정거. 어?
이런 얘기 해도 돼요? 이게 잘려야 될 것 같은데?
왜 잘러?
저 같으면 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공중파야? 너 자꾸만 너 이상한 소리를 한다.
어, 그런가?
아니 너는 우리가 무슨 KBS, MBC 무슨 우리가 공영방송이야?
아, 그러게. 아, 그러게, 그러게. 아, 제가 워낙 바르게 살다 보니까 그런 얘기 좀 형들이 막 형들이 어,
에이, 너 그런 얘기 하지 마라. 니가. 그래가지고 세운 거야. 그래가지고 차에서 내렸어.
어,
그랬더니 옷감하네? 그래갖고 내가 바로 이런 개새끼 내 놀래가지고 씨, 사고 날 뻔했잖냐고 내가 막 그랬더니, 아, 오빠 왜 욕을 하냐 이러고. 야, 이 미친 새끼야, 전 가는데 젖가슴을 꺼내면 어떡하냐 그랬더니 자기 새끼 아니라는 거지.
어,
내가 볼 땐 새끼인데 우리 막 지랄을 했다는 거 아니야 거기서 또?
그쵸.
우리 저 오래간만에 이제 또 내 나와바리 강남 한번 가야지. 여기까지 왔으니까.
형 나와버렸어요 또?
내 나와바리였으니까. 강남에 가야 또 좋은 차도 많잖아. 어?
아, 그쵸.
야, 오늘은 좋은 차, 어?
구경하러 가는 거예요?
좋은 차 얘기, 좋은 차 그러면 너 좋은 차는 어떤 차야?
좋은 차요?
응,
그러니까 뭐 어렸을 때부터 틀리지만 10대 때는 빨갛고 노랗고 스포츠카 그게 제일 좋아 보였고, 두 번째는 그러니까 20대는 빨간색 노란색 스포츠카 좋아 보였고, 30대는 빨갛고 <laughs> 노랗고 스포츠카 좋아 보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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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좋은 차는 한마디로 딱 정의를 해줄까?
응? 뭐 정해주세요.
비싼 차가 좋은 차야.
아, 그쵸. 비싼 차는 좋은 차인데,
비싼 차, 비싸기 때문에 좋아야 돼. 야, 너가 지금 계속 스포츠카, 스포츠카, 스포츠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너 스포츠카의 비애를 알아?
응, 응. 몰라요. 무슨 비애가 있어요? 스포츠카가?
스포츠카는 비애가 있어.
어떤 비애가 있어요?
어떤 비애가 있냐면은 스포츠카는 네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빨갛고 노랗고 멋진 스포츠카 10대, 20대, 30대를 계속 얘기를 했잖아.
응? 응, 응, 그쵸. 그쵸.
스포츠카는 정말 젊을 때 타야 돼.
젊을 때. 그쵸.
진짜 젊을 때 타야 돼. 근데 젊을 때는 내가 그걸 탈 돈이 없어.
돈이 없죠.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그거를 살 능력이 될 나이쯤 되면은 스포츠카를 딱 살 수 있는 능력이 됐어.
몸이 안 돼, 이제.
몸이 안 되는 게 아니고 내 머리에 희끗희끗하게 이제 백발이 돼가네.
어, 멋있죠, 그러면.
그게 멋있는 거야?
멋있게
그 너는 멋있다고 생각하지만 언니들이 볼 때는 아, 저 노인네 뭐야 이렇게 되는 거지.
할아버지. <laughs> 돈 많은 노인네, 그냥.
어, 아, 노인네 발악을 하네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어.
그게 스포츠카의 비애야.
아.
어.
왜 그렇게 안 보는 사람도 있죠. 야, 저 사람 성공했나?
그래서 그거를 위안 삼아 나온 얘기가 뭐냐면은 이 초로의 머리 희끗희끗한 백발의 아저씨가 어?
응?
빨간색 오픈카를 타고 부인을 옆에 태고 쫙 타고 가면 얼마나 멋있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그게 뭐가 멋있어. 싱싱하게 젊은 애 잘생긴 애가, 야, 잘생긴 요즘 연예인 누구 있니?
어. 잘생겼나요?
응.
뭐, 그, 얼굴 천재.
누가 잘생겼다고 그래?
거기, 이렇게 이름이 뭐더라?
누구야?
은,
어?
아, 얼굴 천재 있는데, 아, 이름이, 요즘 연예인들 기억이 안 나요.
아, 자꾸만 너 그런 식으로 진짜 콘텐츠 재미없게 할 거야?
찾아봐야죠.
아, 찾아와서 나오면 안 되지. 아, 그냥 우리, 아, 그씨. 야, 장동건이라고 하자. 어?
야, 아예 몰라요.
아, 대명사잖아. 잘생긴 거 아이콘 장동건 나 닮은 사람. 어? 그러면은 장동건 같이 잘생기고 멋지고 그 젊은 애가 오픈카를 딱 타고 가야 그게 멋있는 거지. 머리 희끗희끗한데 거기다가 늑다리 할맛이 태우고 가는 게 멋있어? 어?
아니, 멋있을 수도 있죠. 노년에 저 여유롭게 와이프랑 그 오픈카를 즐기는 사람 멋있다라고 할 수도 있죠.
응, 응, 응.
아,
자, 그러면 내가 이거 하나 질문을 할게.
응.
너 왜 스포츠카를 타고 싶어?
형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왜? 어.
비싸고 좋은 차.
그래, 그럼 무엇을 위해서? 내 만족이야?
아니, 달리고 싶은 거죠.
너 남자가 왜 좋은 차 타는 줄 알아?
왜요?
여자 때문에 타.
아, 그런 거요?
그럼 예쁜 여자 꼬시려고 타는 거 아니야, 좋은 차.
아, 그건 좀, 뭐, 아니, 뭐, 꼬셔지긴 하는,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응,
너 솔직한 얘기로 생각을 해봐봐. 잘생기고 장동건이가, 아니 장동건이는 티코를 타고 가도 꼬셔지겠지.
응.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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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걔 네임밸류가 있으니까 장동건이 하지 말고, 그러면은 어쨌든 잘생긴 애가, 어?
어, 응, 응.
잘생긴 애가, 야, 사람들한테 만약에 이런 질문을 하면 너 장동건이가 티코 타고 가면은 티코 가고 옥동자가 람보르기니 타고 가면 누구 넘어갈래? 그럼 장동건한테 넘어가겠지?
그러겠죠.
거기는 그러겠지? 자, 그러면 너 잘생긴 남자가 모닝을 타고, 아, 넌 남자라 또 얘기가 안 되네.
응.
여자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잘생긴 남자애가 모닝을 타고, 꼬시는 거에 넘어갈래? 못생긴 남자애가 람보르기니 타고 넘어갈래? 그럼 못생긴 남자애 람보르기니 넘어갈걸, 여자애들?
글쎄요.
나는 거기에 한 표야.
아니, 뭐, 물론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아닌 사람도 있겠죠.
어쨌든 남자가 좋은 차를 타는 이유는 여자 때문에 좋은 차를 타.
아, 너무 근데 그쪽으로 또 이렇게 너무 몰아가는 것도 아닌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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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건 진짜야. 그러면 너 여자는 왜 좋은 백을 들고 다니려고 그러는지 알아?
있어 보이려고?
아니, 지금 내가 그랬잖아. 남자는 여자 때문에 좋은 차를 타잖아.
아, 그럼 여자는 좋은 백 드는 게 남자 때문에 타는 거예요? 남자 때문에 드는 거예요?
그런 거 같지?
응?
여자애는 자기 친구 때문에 좋은 백을 들어.
아, 여자친구 때문에.
여자의 적은 여자야.
그쵸, 그쵸.
그러니까 남자는 단순하게 그 여자를 꼬시려고, 어?
응,
여자를 꼬시려고 그 좋은 차를 타는데, 여자는 지 친구한테 너 백 있어 이년아?
응,
이럴라고 <laughs> 그럴라고 든다니까. 어? 몰랐지? 자, 그럼 오늘 얘기가 나왔으니까 나온 김에 우리 오픈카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응,
오픈카.
응.
어? 너 오픈카,
오픈카를 많이는 안 타봤고요.
어.
딱 한 번 오픈카 예전에 엘란 때
아, 엘란.
그 저기 후배가 사갖고 그거 하루인가 빌려갖고 그 그 당시 여사친이죠.
음, 음,
여사친 데리고 선글라스 쓰고 그 다음에 시내를 쫙 좀 다녔죠.
음.
시내랑 저기 양평을.
너 오픈카, 그 엘란이 여기 에이필러에서 맨날 비 샌 거 알아 몰라?
아, 이게 예전에 많이 샜죠.
근데 그게 왜 샜는지 모르지?
빌려서 그 저기 이게 뭐지 이 커버가 세상한 거 아니에요?
응.
그때 고무 와꾸가 안 맞아서.
그, 이, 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호루가 나빠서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 그쵸. 호루가. 응, 호루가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 이 오픈카들은 물론 이 A필러의 보강재를 많이 넣기는 해.
응, 응,
근데 오픈카는 사실은 100km 이상 달릴 때는 창문을 올리고 달려야 돼.
응, 응, 응,
A필러가 주저앉아. 조금씩 조금씩 주저앉아.
응,
그래가지고 이게 안 맞는 거야.
응.
이 탑하고 잇지가 안 맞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비가 새는 거야.
요즘은 괜찮고
요즘은 많이 좋아졌겠지, 그 당시보다는. 그래도 나는 오픈카를 탈 때 100km 이상 달릴 때는 항상 창문을 올리고 달렸어. 근데 너, 야, 오늘은 그 오픈카에 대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얘기를 하자. 너 오픈카를 타는 사람들이 이거 썬팅하면 안 되는데 썬팅하는 거 알아?
썬팅이 돼 있지 하는데 썬팅하면 왜 안 돼요?
오픈카를 사면은 딜러들이, 이 새끼들도, 딜러 새끼들도 몰라서 썬팅을 해서 주잖아.
이유는요, 그러니까
오픈카는 썬팅을 하면 안 돼.
그 이유가 뭐냐고요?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100km 이상 달릴 때는 창문을 올리지.
응,
창문을 올려도 썬팅을 안 하면 이 실루엣이 산다고.
그쵸?
근데 검으면은 여기가 검게 보인다니까.
아,
그래가지고 오픈카는 오픈카가 이게 벗겼을 때 모델이 100이라고 그러잖아. 탑을 씌우는 순간 70%는 그냥 깎아먹는 거야. 30%밖에 그 자세가 안 나와, 오픈카는.
음. 그런데다가 썬팅을 싹 까맣게 돌려버렸으니.
그래.
음,
오픈카를 또 사람들이 오픈카를 탈 때 벗기고 창문을 올리고 다니잖아.
그쵸, 그쵸.
오픈카는 창문을 내리고 다녀야 돼. 그런 사람들이 왜 내가 그래서 오픈카를 타면서 왜 창문 올리고 다녀 그러면 쪽팔려서 그런다는 거야.
응.
쪽팔리면 오픈카를 타지 말아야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왜 쪽팔리냐고, 그쵸. 조금 더,
그러니까 자기가 그 돈 들여가지고 그 비싼 걸 타면서 왜 쪽팔리냐고.
그러게.
어?
나는 창문을 다 내고 탄 것 같은데.
그래, 오픈카는 창문을 내리되, 단 오픈카를 탈 때는 막 달리면 안 돼.
응. 저는 60km 이상 안 밟았어요, 그 당시에.
그렇지.
응.
오픈카를 탈 때는 솔직한 얘기로 더 천천히 다녀야 돼. 왜냐?
응. 버스 옆에 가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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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이거 탄다고 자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저도 그때 버스 사이를 가니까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어. 응. 응.
면이 너무 많다. <laughs> 그래도 먹어야지.
그래. 그 시선을 즐겨야 돼.
그쵸? 먹고 집에 가서 코를 풀영정 문 열어놓고 다녀야죠.
그래. 오픈카는 그 시선을 즐겨야 돼. 그리고 또 오픈카 타는 사람들이 식당 같은데 카페 같은데 가면은 이 탑을 닫고 들어가.
음, 음,
그러면 안 돼. 그때는 오픈카는 창문만 올리고 들어가도 이 안에 있는 거 못 훔쳐간다.
음. 왜요?
이걸 해서 이게 팔이 안다.
아, 그치, 그치, 그치. 위에 이게.
어, 안다.
맞아, 맞아, 맞아. 이 꼬꾸라지.
굳이 탑을 닫을 필요가 없어.
용구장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야, 안다. 그게 안다. 그래서 카페 같은 데 갈 때 좋은 거는 창문 있는 데서 내가 볼 수 있는 데다 차를 세워놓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경우엔 창문만 올리고 들어가도 못 훔쳐가, 아무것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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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막 낚시 막 이런 걸로 막, 이런 걸로 하면 어떡해요?
아이씨, 그 새끼는, 야, 그렇게 낚시니 이렇게 옛날에 그 용가리 집게 같은 거 갖고 다니는 놈은 훔치겠다는 마음을 갖고 노력을 한 놈이니까 그 정도는 잃어버려 줘야지.
그치, 아,
그리고 내가 오픈카를 탈 정도의 능력이 있으면 그 정도 잃어버려줘도 돼. 또 사면 되지. 루이비통 백 가져가면 또 사면 되지. 오픈카 살 수 있는 능력이 되잖아.
그쵸.
아, 물론 요즘 싼 오픈카도 있지만은, 어?
아이, 그럼요.
난 비싼 차 얘기하는 거야.
예.
어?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또 너 왜 오픈카 안 사? 그러면은 대한민국에서 이거 열고 다닐 날이 얼마나 되냐고 그러는데,
타이고 다니면 되지 뭐.
한여름 빼고는 다 열고 다닐 수 있어.
솔직한 얘기로 사람들이 볼 때 그 오픈카가 겨울에 열고 다니면 춥고 여름에 덜 열고 다니면 시원할 것 같지만 여름에 무지하게 더워.
덥죠. 피톤 있으니까.
특히 달리면 그나마 좀 난데 신호대기 때 아주 대가리 대가리 타. 겨울엔 대신에 오픈카를 타려면 무스탕 딱 입고 가죽 장갑, 우리 드라이빙 글러브 있잖아.
응, 응, 응.
드라이빙 글러브 딱 끼고
그리고 뒤에 목에서 히터 나오는 그 차로
히터 안 나오면 목도리 하면 되지. 너 옛날에 영화 러브스토리 봤어?
봤죠?
러브스토리 보면은 주인공이 그 한겨울인데 오픈카 타고 눈 그 쌓인 데서 오픈카 타고 가잖아.
응, 응. 그쵸, 그쵸.
그게 재규어야, 그 차가.
응, 아,
재규어거든?
200m 앞에서 시속 60km 안전운전하십시오.
걔네는 겨울에도 오픈카를 오픈카는 네 발 달린 오토바이라고 생각을 하고 타야 돼. 이거는. 그래서, 오픈카를 탈 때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시선을 좀 즐기면서, 응,
시선을 즐기는 건 기본이고, 아침에 또는 전날에 반드시 일기예보를 들어야 돼.
응. 아, <laughs> 나
내일 비가 안 온다는 보장이 있을 때 차를 갖고 나가는 거야. 어?
비 오면 아예 그냥 딴 거 타고 나가고,
그럼 비 오면 딴 거 타고. 그래서 비 오는 날 오픈카를 타고 다니는 애들은 걔는 저게 다야.
아,
어? 비 오는 날 타는. 근데 비 안 오는 날 타는 애들은 걔가 그 세컨 카야. 아, 있어 보이는 거지. 어? 오토바이로 타는 거야. 그리고 집안에서 아파트가 아닌 이상은 열어놓고 세워놓는 거지. 그러니까 오픈카는 사계절 탑을 열어놓고 사는 거야.
그렇게 한 게 오픈카다. 음.
그게 오픈카야. 너 어디 가려고? 아니, 기껏 여기 왔는데 유턴하래.
<laughs> 일단 찍어놓은 거예요.
응? 그래, 그게 오픈카야. 그래서 오픈카를 탈 때는 일기예보를. 이 탑은 그럼 왜 있냐 하면은, 자, 오늘 비가 온다는 소식이 없었어.
음, 음.
근데 갑자기 소나기가 와.
비가 와. 어.
그럴 때 잠깐 씌우는 거야.
평소에는 항상 열고 다니다가 시선을 즐기고.
그럼
전 잘했네요.
썬팅도 하지 말아야지.
전 잘했네요, 그럼.
가능한. 그래서 오픈카는 2인승을 타야 되냐면 내가 이거 세컨 카란 뜻이야.
음, 그치, 그치.
2인승은.
나 또 차도 있다.
그건 나 이거 말고 또 세단이 있어. 나는 오늘 이걸 fun driving을 하기 위해서 나온 거야.
어,
날이 좋아서.
음.
날이 좋아서 너, 도깨비에서 그러지.
아, 그치, 그치. <laughs>
날이 좋아서 네가 좋았고 뭐 그런 얘기 하잖아.
음,
그러기 때문에 이 오픈카를 이런데 시내 다닐 때도 미세먼지 그런 게 겁나면 타질 말아야지. 뭐 천년만년 살 거야?
음, 그쵸.
어? 그리고 미세먼지 또 그렇게 안 들어와 또.
아니, 확실히 근데 그건 있더라고요. 타고 나서 코를 푸니까 시커멓게 나오더라고요. 뭐가 나오기는.
아이고, 오토바이라고 그랬잖아. 네 발 달린 오토바이라고 그랬잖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근데 그 정도냐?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코프로도 그렇게 시커먼 거 안 나오던데?
시내를 많이 돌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그렇게 옛날은 아니었는데.
나도 뭐 시내 안 탔나? 그때는 유로6 디젤이 없어서 그랬나?
아이 그런 거 없어요. 그런데 언제적인데요.
<laughs> 그래서 그랬나?
애들 나왔을 때가. 그럼요. 그냥 시꺼먼 뭐 갤로퍼 이럴 때인데.
어, 아니, 나는 그래도 그렇게 막 내가 오픈카를 탔잖아.
응.
근데 그렇게 그 코가 시커멓고 그러지는 않았어.
음.
나는 항상 열고 나는 진짜 5분 이상 달리면 무조건 오픈이야.
그 자동이었어요? 그때요?
탑이?
어.
자동이었지. 아, 벤츠니까.
아, 그러니까 자동해야 돼.
어.
그냥 제가 저도 지금 사고 싶은 차가 있잖아요.
아니야, 근데 네가 몰라서 그러는데 2인승 같잖아?
응.
수동이 더 나아. 진짜 이렇게 잡아갖고 휙 씌우면 돼.
아, 요즘에
어. 아니, 근데 내가 콜벳 C4 탔잖아.
어, 요즘엔 자동이잖아요.
오픈카였잖아.
하드 탑 자동.
아니, 근데 뭐가 좋으냐면은 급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씌우면 돼.
어, 음.
그래갖고 이거.
타닥. 응.
어. 그리고 여기서 이거 해가지고 그냥 던지면 돼.
쑥 들어가니까.
시속에 관계가 없어. 그거는. 그게 난 수동이 그래서 나는 수동도 괜찮다고 봐. 그리고 고장날 일도 없고 그거는.
그쵸.
어. 그리고 이 탑이 뭐 더러워져서 코팅을 하고 코팅할 필요가 없어. 이거 탑 있잖아.
응.
금방 마른다. 비 오면 비 와도 금방 마르고 이 오픈카를 탈 정도면은 2년에 한 번, 3년에 한 번 탑을 주기적으로 바꿔준다는 마음으로 타야 돼. 이런 여유가 없으면 오픈카 타면 안 돼. 아, 나 오늘 무지하게 있어 보이지? 어?
그래요, 그래요.
오늘 좀 있어 보이게 한다 내가. 어? 그죠?
요즘에 우리 어려운 형인데.
아, 진짜 요즘 어려운데, 아씨. <laughs> 아, 네, 진짜 그때가 좋았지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게.
그렇기 때문에 자, 오픈카 그러면은 이제 야, 이게 얘가 너무 길어졌다.
응,
오픈카는 일단은 이 A 필러가 주저앉기 때문에 필러가 아무리 강성을 보강을 했다고 그래도 100km 이상 달릴 때는 이게 가라앉는다고 생각을 하고 항상 100km 이상 달릴 때는 창문을 올리고 탈 것.
응, 응. 근데 요즘은 저기 에이필러가 뒤집어져도 이 통까지는 버틴다 하더라고요.
버티는데,
아, 계속 계속 가중된 바람에는 눌린다.
아, 너 이 에어포스 너 너, 저 뭐야,
아, 그쵸, 그쵸. 그쵸. 바람이 세죠. 아요.
이 바람이 비행기를 띄우잖아.
그쵸, 그쵸.
그 생각을 해야지. 사람이 바람을 무시하는데 비행기가 뭘로 떠? 바람에 뜨잖아.
맞아요. 그 큰 게 뜨니까.
야, 이 뒤에 에어 스포일러 왜 달어? 그것 때문에 트렁크 찌그러지잖아.
그쵸. 그래서 일단은 오픈카는 첫 번째, 시원을 즐기면서 탈 수 있는 사람.
응, 응. 그렇지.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
그렇지.
그리고 또
그리고 100km 이상 달릴 때는 창문을 올리고 탈 것.
올리고 탈 것. 그 다음에 썬팅하지 말 것.
그리고 썬팅하지 말 것.
음, 음,
실루엣이 죽어버린다니까. 그리고 일기예보를 듣고 비 안 오는 날만 탈 것.
뭐, 그쵸.
어?
음,
이건 네 발 달린 오토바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음.
어? 그리고 가능한 4인승을 말고 2인승을 탈 것.
2인승 탈 것.
어.
4인승 말고 2인승은 왜요?
아, 세컨 차.
아, 세컨 차.
아, 있어 보여야 되잖아.
이거 말고 난 또 차, 난 또 있어. 이거.
그래.
이거는.
그리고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타고 오면은 자기는 세컨 카가 있는데도 타고 나왔다 하더라도 우리가 볼 땐 그거야. 아, 쟤 저게 다네.
그지, 저거, 그지. 아, 저 그지.
아, 저 그지 저게 다네. 이렇게 우린 그렇게 봐주면 되는 거야. 왜?
어, 그렇지.
우린 있으니까.
그치, 그치.
아, 그렇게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비 오고 눈 오고 막 이럴 때 악천후에 오픈카가 다니면 저게 다네 이렇게 생각들 해서요.
음,
자, 아, 이제 오픈카 타는 애들한테 욕 뒤지게 먹겠는데.
그러게요.
어?
형 덕분에 오픈카 타는 방법도 이제 알고,
그럼. 그리고 오픈카는 주차할 때도 카페 같은 데 주차할 때는 탑을 안 씌우고 창문만 올리고, 어?
탑 안 덮어. 문만 다 와서. 음.
그래도 못 훔쳐간다는 거.
그리고 훔쳐간 놈은 그냥 그 정도는 줘야 된다. 음.
노력이 가상하잖아. 어?
아, 그쵸.
그럼 노력이 가상하잖아. 그리고 오픈카는 이 시트가 뭐 햇빛에 바라고 어쩌고 저쩌고 시트를 갈 생각도 해야지.
그치, 그치.
근데 이거는 있더라. 낙엽이 좀 <laughs> 들어오긴 하더라.
아, 낙엽이.
낙엽이 좀 들어오긴 하더라. <laughs> 어.
가을엔 저기 탑승 금지 또 이렇게 해야 되나, 그러면?
아니, 그래도 타야지. 야, 내가 돈이 있어서 그 낙엽을 차 안에서 받을 수 있는 거야.
저건 있네요.
뭐.
에어로 쫙 불면 다 날아갈 거 아니에요, 또 에어로 불면.
어, 그거 좋지. 어.
에어로 불면.
이거 열고 에어 불잖아?
다 날아가.
다 날라가. 진짜 그거 좋아.
그게 좋네.
어. 어.
먼지가 쌓이기도 하지만 잘 날아가기도 하네요.
어. 그러니까. 그런 오픈카는, 그리고 뭐, 얘기해?
자, 아니요, 그래서 오늘은 오픈카 타는 방법 알았으니까 이제 오픈카만 사면 되겠네요.
어.
약 200m 앞에서 시속 60km 이하로
그렇지. 이제 오픈카만,
음,
안전운전하십시오.
내가 벤츠 오픈카를 왜 보냈냐면은,
음.
그렇게 와서 박어. 그 차는 사고, 그것도 크게도 아니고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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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아, 그런 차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차는 내가 더 이상 못 갖고 있겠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보냈어, 그 차는.
오,
자, 그러니까 오늘은 오픈카는 이것으로 이제, 자, 이제 우리 오픈카 사러 가자. 이제 오픈카 사러 가자, 지금.
네. 지금요?
사러 가자. 그래.
가야죠.
그래, 그만.
갑시다. 자, 들어갈게요.
오늘 고생했어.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픈카 많이 타.
네.
수고해.